자, 12번 문제 들어갑니다. 현재 2024년도 9월 모평의 30번 문제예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만약에 준비가 되어 있다면 이 문제는 매우 쉽다가 될 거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매우 어렵다라는 점을 꼭 기억하십시오. 선분의 길이가 10인 선분 AB를 지름으로 하는 원과 AB 위에 AC가 4인 점 C가 있습니다. 설명했어요. 자, 그렇다면 현재 여기가 10이다 라고 설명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10. 그러면 이 얘기는 뭐냐면 지름에 줬다는 건 이것의 중점을 구할 수 있다는 얘기고, 중점을 구하게 되는 순간 요 값은 얼마가 돼? 아, 이거 5구나 라고 설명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AC의 길이가 얼마냐면 4다 라고 설명이 돼 있어요. AC의 길이가 4다. 그 얘기는 뭐냐면 요 길이가 얼마냐면 1이다 라고 설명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정리했어요. 그 상태에서 문제가 들어오는 내용은 뭐냐? 현재 문제에서 원하는 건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두 가지가 있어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가, 이렇게 문제 풀 거냐, 아니면 양변과 끼인각이 되는 건데, 현재 여기서 높이를 구할까 끼인각 했는데 여기 바로 끼인각을 줬단 말이야. 그러면 난 여기를 간단하게 세타면 여기도 세타로 잡아주겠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요 길이를 우리 편하게 간단하게 S라고 잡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현재 요 길이도 얼마다? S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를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PCQ의 넓이를 S세타라고 하자. S세타는 뭐야? 하면은 바로 삼각형 PCQ의 넓이야 이게 되는 거죠. 자, 근데 한번 정리해봤더니 PCQ라고 한다는 것은 여기는 2분의 1 곱하기 양변의 길이 곱하기 사인 2세타입니다 라고 설명할 수 있죠. 양변의 길이와 현재 뭐한다? 끼인각 알면 넓이 구할 수 있다. 이게 되는 거야. 자, 그렇다면 현재 이것이 S세타구나 라고 설명해 주는 거야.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판단해야 될 것은 뭐냐면 이렇게 된 상태잖아. 현재 정의역은 무엇입니까? 그러면 정의역은 세타다. 정의역은 세타. 근데 여기 보시면 변수가 뭐야? 하면은 변수가 세타도 있지만 S도 있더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 이걸 어떻게 처리할 수 있느냐라고 묻는 거죠. 그러면 S를 만약 세타의 관계식으로 바꿀 수 있다면 이건 단순한 문제가 될 거고, 만약에 S를 세타에 관한 식으로 바꿀 수 없다면 이때는 뭐 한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음함수 미분법으로 빠져야 한다는 걸 학생들이 숙지하고 있어야 돼요. 자, 근데 선생님이 살짝 여기다가 정리해볼게요. 여기 1이란 값을 줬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가 뭐야 하면 반지름이에요. 요것도 원의 중심이기 때문에. 항상 선생님이 강조했지만 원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은 싹 다 기본적으로 원의 중심과 연결해야 됩니다. 그럼 요 길이가 얼마일까? 라고 하면 바로 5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 이것이 뭐야 하면은 바로 삼각형이 만들어져요. 양변과 현재 양변과 끼인가 알면 맞은편 길이 구할 수 있다. 오케이. 그러면 두 번째는 뭐냐?
<coughs> 코사인 법칙을 통해서 25는 s제곱 플러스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곱하기 s 곱하기 1 곱하기 코사인 세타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현재 이 정리된 값을 다시 한번 표현해 보면 이 값은 무엇입니까? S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24 마이너스 2s 곱하기 코사인 세타는 0이다 이렇게 설명이 되는 거야. S제곱 마이너스 24 마이너스 2s 코사인 세타는 0이다. 다시 말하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기본적인 식을 찾을 수 있어요. 물론 코사인 세타를 한번 구해볼까? 라고 해봤더니 코사인 세타는 뭐야? 라고 한다면 2s분의 s제곱 마이너스 24가 나와요. 그러면 여기가 세타라고 했을 때 현재 여기는 2s, 여기는 s제곱 마이너스 24. 그럼 여기도 식을 구할 수는 있겠지만 이 식이 그렇게 결코 이쁘지 않죠. 거기다가 내가 바꾸고 싶은 건 s를 세타로 바꾸라는 거지 세타를 s로 바꾸라는 건 아니거든. 그쵸? 그 세타가 정의역이니까 그러면 s를 정리할 수 있어? 라고 한다면 할 수는 있겠죠. 왜냐면 이게 2차 방정식이 풀릴 테니까. 근데 식이 엄청나게 복잡하다는 얘기야. 그러면 이것은 굳이 내가 s를 세타에 관한 정리로 할 필요가 없겠네 라는 확인을 할 수가 있다. 자, 그때 문제에서 원하는 것은 뭐였냐? 살짝 봤더니 마이너스 7 곱하기 s prime 4분의 파이예요. 마이너스 7 곱하기 마이너스 7 곱하기 s prime의 4분의 파이 값 이렇게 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 나는 미분값을 원한다 라고 설명해 주는 거야. 그렇다면 나는 여기서 살짝 미분해 볼 거야. 정의역은 누구? 세타. 그러면 s prime 세타야 이게 되는 거고, 여기는 2분의 1 남겨두고요. 요 속의 거 미분하는데 s를 미분하면 2s 단 곱하기 여기는 d세타분의 ds. 나는 정의역을 세타로 해서 s를 미분했다. 그 다음에 곱하기 sin 2세타입니다 라고 설명할 수 있고요. 플러스 앞에 남겨놓고 뒤에 거 미분한다면 코사인의 2세타 그 다음에 곱하기 속의 거 미분하면 2다 라고 설명을 할 수 있는 거야. 자, 그렇다면 여기서 세타가 얼마다? 4분의 파이야 되는 거야. 세타는 4분의 파이. 오케이. 그러면 세타에다가 4분의 파이 넣을 수 있어. 그러면 s는 어떻게 할 건데? 라고 묻는 거예요. 그러면 그 세타라는 값에도 살짝 집어넣어 주세요. 그렇다면 현재 이 식은 뭐가 됩니까? s제곱 마이너스 24 마이너스 2s 곱하기 코사인 4분의 파이니까 요거 2분의 루트 2다 정리할 수 있고요. 요거 요거 지워지는 거야. 그러면 s의 제곱이란 마이너스 얼마다? 루트 2s 마이너스 24가 0이더라 설명할 수 있어요. 만약에 인수분해 안 되죠. 그러면 뭐 하면 돼? 우리가 근의 공식 쓸 수 있어요. 특히나 판별 써주면 알겠지만 b제곱 마이너스 4ac 할 때 여기가 음수기 때문에 당연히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나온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다.
그럼 S라는 것은 2분의 마이너스 B, 그럼 루트 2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의 루트 이것에 대한 제곱 2 마이너스 4AC 4, 2, 8, 4, 4, 16. 그럼 나는 마이너스 96이야 이게 되는 거니까 합치면 플러스 96이 되면서 S라는 값은 뭐야? 라고 한다면 2분의 루트 2 플러스 마이너스, 그리고 여기는 루트 98이에요. 98은 49 곱하기 2니까 7루트 2야 라고 설명을 할 수 있는 거야. 근데 길이가 음수가 나올 수는 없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S는 요 중에서 음수는 지워야겠다. 왜냐면 길이 값은 양수니까. 여기는 얼마야? 그럼 8루트 2. 약분하시면 4루트 2다 라는 것도 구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여기다가 살짝 S 대신에는 4루트 2를 입력해 주세요 라고 하는 설명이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현재 이 식은 2분의 1 곱하기 여기는 2s니까 여기는 8루트 2다 곱하기 d세타분의 ds 적어주시고요. 4분의 파이 넣어주시면 약분하시면 2분의 파이니까 1 나올 거야 라고 설명해 줄 수 있고요. 여기는 s의 제곱은 4, 4, 16 곱하기 2니까 32 곱하기 4분의 파이 넣어주면 여기 코사인 2분의 파이니까 여기 0 나오겠네. 그럼 여기는 필요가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 정리했을 때 값은 바로 4루트 2 곱하기 d세타분의 ds를 구해라 라고 하는 이 문제의 본질로 빠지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가 되겠죠. 그러면 우리는 지금부터 뭘 찾아야 돼? 바로 d세타분의 ds를 찾아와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럼 다시 돌아와서 현재 s의 제곱 마이너스 24 마이너스 2s 곱하기 코사인 세타, 여기서 우리가 원하는 d세타분의 ds를 찾으시면 돼요. 양쪽을 미분해 본다면 현재 여기는 2s 곱하기 d세타분의 ds, 그 다음에 마이너스 24 날라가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에 요거 미분하면 1 곱하기 d세타분의 ds, 그 다음에 플러스 s 곱하기 코사인 값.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사인 세타구나 이게 되는 거죠. 자, 세타에 관한 미분할 때는 당연히 d세타 적용이기 때문에 다른 게 붙을 필요가 없어요. 자, 그러면 요것을 정리해 보는데 s 대신에는 4루트 1 넣어달라 했으니까 4루트 2 넣어주시면 얼마다? 바로 8루트 2다. d세타분의 ds가 마이너스 2 곱하기 여기는 d세타분의 ds. 그리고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여기다가 s 대신에는 얼마를 4루트 2를 넣어주시고요. 사인 세타 대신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루트 2분의 1, 4분의 파이였으니까 루트 2분의 1 적어주시면 돼요. 그럼 현재 얘랑 얘랑 어떻게 한다? 지워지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8루트 2, 그 맞죠? 8루트 2에다가 d세타분의 ds. 오케이. 정리하시면 여기는 8루트 2 마이너스 2가 나올 거야. 8루트 2 마이너스 2가. 자, 여기는 8루트 2 마이너스 2가 나오고요.
d 세타분의 ds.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 나옵니까? 플러스 8이죠. 넘겨주시면 마이너스 8이다. 이게 되는 거죠. 여기가 기본적으로 0을 빼먹었어요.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다. 자, 한 번만 살짝 볼게요. 현재 산수가 하나 틀렸는데 세타가 4분의 8일 때, 4분의 8일 때 4분의 파이를 넣어주신다면 여기는 2분의 루트 2. 그러면 2분의 루트 2니까 간단하게 얼마 나온다? 루트 2분의 1. 약분하시면 지워지고요. 그 다음에 s제곱 마이너스 24, s제곱 마이너스 24, 그 다음에 마이너스 2s 곱하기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세타 대신 4분의 파이 넣어주면 2분의 루트 2. 약분하시면 지워지고요. 자, 그러면 현재 s제곱 마이너스 루트 2s 마이너스 24는 0이다. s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오케이, 맞습니다. 그러면 현재 여기가 8루트 2값. 예, 약분하시면 4루트 2다 설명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원하는 건 현재 여기서 4루트 2 곱하기 d세타분의 ds. 그럼 여기다가 s 대신에 4루트 2 넣어주시면 8루트 2값. d세타분의 ds고요. 4분의 파이 넣어주시면 2분의 파이니까 1 나오는 거 맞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값을 4분의 파이 넣어봤자 어차피 0 나온다. 그쵸? 코사인 0은, 코사인 2분의 파이는 0이니까 지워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현재 이것은 4루트 2 곱하기 d세타분의 ds. 살짝 미분해 보시면 여기는 2s 곱하기 d세타분의 ds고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여기를 안에 걸 미분하면 1 곱하기, 아, 여기 살짝 빼먹었죠? 여기 살짝, 여기 코사인 세타가 빠졌어요. 그리고 플러스, 그 다음에 s 곱하기 여기는 마이너스의 사인 세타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현재 여기서 정리해준다면 요 코사인 세타 값 4분의 파이 넣어주시면 여기는 루트 2분의 1이다. 2분의 루트 2 마이너스, 그 다음에 여기는 기본적으로 얼마다? 4루트 2 값 곱하기 루트 2분의 1이다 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얘랑 얘랑 지워지니까요. 그러면 현재 여기는 8 넘겨주면 마이너스 8 나올 거고 여기는 살짝 지워주시면 마이너스 루트 2 합쳐지면 여기는 7루트 2다 라고 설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d세타분의 ds, 이 값은 우리가 알고 있는 d세타분의 ds란 바로 마이너스 7루트 2분의 8 이렇게 값을 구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렇다면 현재 우리가 원하는 마지막 현재 s prime 4분의 파이가 뭐야? 라고 질문한다면 4루트 2값 곱하기 d세타분의 d세타분의 ds인데 그것이 마이너스 7루트 2분의 8이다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얘랑 얘랑 지워지고 마이너스 7분의 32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게 주관식인데 이 주관식에는 이게 음수도 들어갈 수 없고 분수 못 들어가니까 마지막 질문한 것은 마이너스 7 곱하기 s prime의 4분의 파이다라는 값을 주게 된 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7에다가 지금 방금 구했던 마이너스 7분의 32를 넣어준다면 마이너스도 해결되고 현재 7도 제거할 수 있죠. 그래서 정답 얼마 나온다? 바로 32다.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선생님이 좀 빠르게 이제 설명하다 보니까 산수가 약간 틀렸는데 그 점은 여러분들께 양해의 말씀을 구할게요. 자, 그래서 현재 이것이 음함수 미분법이다라는 것의 본질만 내가 알고 있었다면 사실은 문제가 매우 쉽게 풀리는 문제. 하지만 그 정리가 안 돼 있다면 학생들은 음함수라는 것을 생각하지 못한 채 문제를 풀다 보니까 결국 당황할 수밖에 없다라는 점을 꼭 기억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3번부터 문제를 푸는 과정은 매우 쉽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는 매개변수 미분법은 우리가 수업 시간에도 설명했지만 단순하게 해석 없이 연산만 잘하시면 됩니다. 현재 보시는 것처럼 식을 다 줬죠. t가 1일 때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그럼 요걸 살짝 미분하면 dt분의 dx는 t3승 더하기 1분의 1 곱하기 소위권 미분하면 3t의 제곱이다. 여기는 dt분의 dy다. 그럼 여기는 코사인 파이 t, 소위권 미분하면 파이다 설명할 수 있어요. 그러면 dx분의 dy란 결국 얘가 분모로 가고 얘가 분자로 갈 텐데 t가 1이야 넣었으니까 1 넣어주세요. 그러면 여기는 2분의 3이다. 여기는 1 넣어주시면 코사인 파이. 코사인 파이는 얼마야? 마이너스일까? 아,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파이구나. 그럼 마이너스 3분의 2파이 이렇게 답을 최종적으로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동일한 과정으로 14, 15번도 같이 풀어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14번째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는 이제 점수를 퍼준다, 점수를 주려고 한다 라는 점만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첫 번째, dt분의 dx가 뭐야? 라고 한다면 현재 여기는 분모에 대한 제곱, 분자 미분하시고 분모 남겨두시고 마이너스 분자 남겨놓고 분모 미분해 주세요. 자, 여기까지만. 그리고 dt분의 dy도 구해주세요. 그럼 여기는 3 곱하기 t제곱 플러스 1분의 1 곱하기 2t다 라고 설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dx분의 dy가 뭐야? 단 t가 2일 때 라고 설명되어 있어요. 자, 2를 한번 넣어보죠. 2의 제곱은 4, 4 더하기 1은 5, 5의 제곱은 25야 설명하시면 되겠고, 여기는 넣어주시면 2는 4, 4 더하기 1은 5, 5, 25. 그 다음에 여기 넣어주시면 10t의 제곱이니까 넣어주시면 얼마야? 10 곱하기 4니까 여기는 40이다 라고 설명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넣어주시면 2를 넣어주시면 2의 제곱 플러스니까 5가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2는 4, 4, 3, 12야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정리했을 때 이 값은 5분의 12 곱하기 현재 여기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15.
번분수니까 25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5, 5, 25, 5, 35, 3 약분하면 4. 정답은 마이너스 4다. 그래서 4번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15번째 문제. 15번째 문제를 본다면 현재 여기도 동일한 과정으로 연습해 주세요. 자, 2024 9월달 평가원의 현재 9월달 우평 문제인데 점수 주겠다라고 선전포고하고 들어가죠. 첫 번째는 dt분의 dx. 현재 여기는 1 마이너스 sin 2t 곱하기 소위권 미분하면 2가 나온다. 적어주시고요. dt분의 dy는 sin 제곱 t니까 미분하면 2 sin t, 소위권 미분하면 cosine t다 라고 적어주시면 돼요. 그 결과 dx분의 dy야. T가 얼마일 때? 4분의 파이일 때 이렇게 되는 거예요. 4분의 파이 넣어주시면요. 여기는 1 마이너스에 4분의 파이는 2분의 파이니까 1 나오니까 1 빼기 2다. 설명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4분의 파이 넣어주면 2 곱하기 루트 2분의 1 곱하기 루트 2분의 1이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럼 현재 요 값은 약분되고 마이너스 1분의 1, 정답은 마이너스 1. 그래서 몇 번? 2번의 정답을 찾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매개변수 미분법 어렵지 않죠? 손쉽게 문제를 잘 풀어주시면 좋겠고, 이제 다음 영상에서 마지막 킬러인 16번으로 갈 텐데, 힌트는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음함수 미분법과 비교해서 문제를 관찰해달라. 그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